자, 반갑습니다. 유튜버 뀨입니다. 네, 오늘 마비노기 모바일 자, 영상은 바로 직업별 장신구 티어에 대해 말씀을 드릴 건데, 이 영상을 보시고 내 직업에 맞는 룬이 뭔지 확인도 가능할 것 같고, 아니면 향후에 다른 직업으로 넘어갈 생각 중인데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, 어떤 걸 킵해 놓으면 되는지 이런 것들을 같이 판단하는 그런 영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열심히 준비한 영상이니만큼 시작 전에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꼭 누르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자, 우선은 제가 모든 직업을 최소 두 가지의 계정, 그러니까 랭커 계정을 통해 가지고 모두 경험을 해봤고요. 하면서 랭커분들 의견도 들어봤고 댓글 의견까지 참고해가지고 상당히 도움될 만한 그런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선은 전사부터 시작할게요. 차례차례 시작할 건데 화면에 보이는 지금 등급 색깔 있죠? 이 보라색, 분홍색 이런 색깔은 최소 등급의 룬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엘리트와 에픽에서 먹을 수 있는 룬이 있고, 사실상 엘리트와 에픽에 있는 룬은 전설에서도 먹을 수가 있고, 엘리트에 있는 룬은 에픽에는 보통 없더라고요. 뭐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먼저 전사는 영 티어 룬 두 가지입니다. 참격과 맹공인데, 중요한 점이 이 전사의 특성상 이제 스킬 시전 시간이 조금 있는 편입니다. 만약에 어, 이 스킬의 시전 시간을 줄여주고 싶다라 하면 이제 이번 스킬 강화시켜주는 참격을 들어줄 만하고요. 보통은 이 맹공, 이 맹공은 무조건적으로 좀 먹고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이게 가장 필수고, 뭐 그 다음 정도로 내가 시전 시간 줄이고 싶으면 요것도 괜찮더라. 네, 다음 일 티어 이 전사의 브레이크 스킬이 이 번 스킬이거든요. 이 번 스킬 사용 이후에 브레이크 걸린 상태에서 이 사 번 스킬을 강화시켜서 사용하게 되면 요게 데미지가 꽤 나옵니다. 근데 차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전 시간이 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걸 내가 감당할 자신이 있다라면 사 번 스킬을 이제 강화를 시켜서, 요건 돌격이거든요. 네, 그렇게 해주실만 하고, 이제 오 번 스킬, 요것도 약간 시전 시간을 좀 줄여준다 해야 될까? 어차피 투지 상승하는, 그러니까 아래 게이지가 차 있는 경우에 보통 일 번 스킬을 많이 사용하게 되거든요. 제가 생각하기에 굉장히 편의성이 있는 빌드인데, 그 경우에 오 번 스킬을 게이지를 찬 상태에서 안 쓰고 애초부터 그냥 함성 피해 대폭 증가 이렇게 가가지고 일, 이, 오 변화로 스킬 시전이 좀 짧은 걸 원하시면 할만하더라. 그게 아니다, 나는 브레이크 넣은 다음에 사 번 스킬 차징에 쓰고 싶다라면 일 스킬은 고정으로 가져가주시고 이 번이나 오 번을 빼고 사 번 스킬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네, 다음으로 전사의 대검전사입니다. 자, 영 티어 무조건 사용해주는 룬은 바로 회전이에요. 자, 요거를 회전 일 스킬 변화거든요. 요건 무조건적으로 들고 들어가고요. 여기에서 이제 메커니즘에 따라서 취향이 좀 갈리는데, 고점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일 번 고정으로 두시고 이 번과 사 번 이렇게 가져갑니다. 그러니까 회전과 탄력, 반격 이렇게 들어주는 게 가장 고점이라고 알려져 있는데, 어떤 룬이 없다, 난 이거의 난이도가 너무 높다라면 이제 일 번, 이 번, 오 번과 일 번, 아, 네, 오류인데 사 번, 오 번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일이오나 일사오 이렇게 사용을 할 수도 있고, 자, 마지막 회심이 없는 경우에는 분노라는 룬을 사용할 수도 있다라고 해요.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. 자, 다음 전사의 마지막 검술사입니다. 영 티어 검술사를 하기 위해 반드시 있어줘야 되는 룬 두 가지는 바로 낙화와 관통이에요. 그 중에서 낙화가 가장 좀 중요하다 여겨지고 있고, 그에 못지않게 관통까지도 필요합니다. 낙화, 관통 순서예요. 그리고 이 두 개의 룬은 에픽부터 뽑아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일 티어, 그러니까 보통은 사, 일, 삼 조합으로 간다 보시면 되고, 일 티어의 무희입니다. 자, 무희는 삼 스킬의 변화를 주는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일, 사, 삼을 들어주시고요. 그리고 때에 따라서 내가 간파, 요게 데미지가 높게 나오는 스킬인데 요거를 좀 내가 주력딜로 사용하고 싶다라 하면 자, 오 스킬, 이 맹렬을 통해 간파 스킬 변화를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. 보통은 일, 사, 삼이지만 취향에 따라 일, 사, 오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더라. 자, 다음 궁수, 궁수의 전직 형태 첫 번째 궁수입니다. 영 티어, 치명적이라는 스킬이 있는데 여기에 주력 데미지인 일 스킬의 데미지를 올려줘요. 굉장히 중요합니다. 요게 가장 필요하고요. 그 다음 일 티어 필요한 게 재빠름과 매예요. 순서대로 재빠름, 매인데 재빠름은 엘리트부터 획득이 가능하고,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. 이렇게 지금 두 번째 스킬이 브레이크 스킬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해요. 브레이크 넣어주고 연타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데미지 넣어주는데, 이때 이 스킬을 대신에 데미지 넣어주는 용도로, 그러니까 이건 강타 데미지 기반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것만큼 좋진 않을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앞선 재빠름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에서 대체 용도로 이 몰아침 사용해가지고 이 스킬 매그넘 샷을 강화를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일 치명적으로 변화시켜주시고 이 재빠름 이렇게 해주시고 마지막 사 스킬 변화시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다음으로 석궁사수. 석궁사수는 두 가지가 필수로 여겨지는데, 일단은 기본적으로 사 번 스킬이 저는 더 필요하다 생각하긴 합니다. 근데 그에 못지않게 필요한 게 반전이에요. 자, 반전이라는 게 말 그대로 반전, 원래는 뒤로 빠지는 삼 번 스킬을 앞으로 돌진하게 만들면서 대신에 강화볼트 탄창 요걸 두 개 장전하기 때문에 이후에 사 번 스킬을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어서 자, 이로 인한 콤보가 생깁니다. 근데 일반적으로 저는 사 번 스킬의 데미지가 더 중요하지 않나 싶어서 사 스킬 연쇄를 더 추천드리긴 합니다만, 어차피 과금을 통해 선택할 수 있는 룬에는 반전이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연쇄를 선택해 주시고 연쇄 이후에 반전, 여기 영 티어다. 뭐 그렇게 해서 콤보가 약간 변화가 생기게 되는데, 제가 이런 것들 좀 직업별로 상세하게 공략을 뭐 준비해볼까 하니까, 지난번에는 좀 체험하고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소개시켜드린 영상이었다면 이번에는 제대로 된 공략 영상을 준비해볼까 하니까 많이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일 티어의 감전은 이 스킬 변화입니다. 근데 중요한 게 위에 사 스킬 변화와 연계해가지고 연쇄랑 연계해가지고 여기 사용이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중요하고 치명타 확률 증가까지 있죠. 그래서 보통은 삼, 사, 이 변화가 가장 괜찮은 것 같고, 여기 없다라 하면 일 번 스킬 변화라도 좀 사용해 주시면 괜찮습니다.
근데 요거는 생각보다 데미지가 좀 안 나오고 사 번 스킬이 주들이기 때문에 이, 삼, 사 가장 추천드리고요. 자, 다음으로 궁수의 장궁병입니다. 먼저 영 티어 초음파와 집중 순서인데요. 초음파는 삼 번 스킬의 변화 형태인데 차징하면 빡빡빡 나가면서 데미지를 주죠. 그 다음 오 번 스킬도 마찬가지 차징하게 되면 폭탄이 한 군데에 모여서 데미지를 넣게 만듭니다. 이렇게 해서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고, 그 다음으로 좀 중요할 만한 게 바로 어, 이 스킬 변화를 시켜주는 끈질김이에요. 요거는 이제 브레이크 스킬로서 활용이 가능한데 요것도 있어주면 좋고요. 그 다음으로 쓸만한 게 이 티어의 내상 일 스킬 변화인데요. 일 스킬의 시전 시간이 좀 길기 때문에 이 번 스킬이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이, 삼, 오 들어주시면 됩니다. 네, 다음으로 마법사입니다. 마법사의 마법사 형태. 자, 아직까지 좋아요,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굉장히 준비 시간 오래 걸린 영상이거든요. 네, 영 티어 운석과 깜빡임이에요. 자, 운석은 보통 많은 분들이 마법사를 이것 때문에 하실 텐데 파이어볼을 메테오 스트라이크로 교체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, 궁극기를 돌리면서 이번 스킬을 두 번을 돌려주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운석이 가장 중요하고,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게 마나스톰입니다. 근데 우선순위로 치면 운석 다음에 깜빡임 같아요. 그러니까 이 번 다음 오 번 마나스톰이 마나 회복하면서 댐감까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고, 이로 인해 이 번, 오 번 중요합니다. 네, 그 다음 일 티어 서리가시와 산사태인데, 서리가시는 삼 스킬 변화고 산사태는 사 번 스킬 변화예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삼 스킬이 빙결 효과가 있죠. 이 빙결 효과가 적을 느려지게 만드는데, 만약에 본인이 방어구 효과에 상대에게 빙결 효과를 넣어주는 네, 이런 효과들이 방어구에 뜬다 라고 하면 그때 가서 사 번 스킬이 더 낫더라. 고점은 이, 사, 오 같고요. 그 전까지는 이, 삼, 오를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. 저는 이제 삼 번 스킬을 좀 최대한 사용하지 않고 사 번으로 가주는 게 어떤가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, 사, 오를 가장 추천드리고요. 그거는 산사태입니다. 네, 다음 화염술사예요. 법사의 두 번째 전직 형태죠. 자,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되게 많은 의견들이 있는데, 일단 랭커분들이 한입 모아 말씀하시는 건 바로 불씨와 잿더미입니다. 불씨는 일 스킬에 재사용대기 시간이 늘어난 대신에 공격 범위와 열기 생성량 증가시켜가지고 오 스킬 연계를 좋게 만들어주죠. 근데 이때 잿더미로 오 스킬의 데미지, 이제 오 스킬을 좋게 만들어줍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일 번 스킬 초기화시키는 좀 콤보로 많이 활용을 해주고요. 자, 그런데 여기에서 나머지 한 자리가 영 티어 두 개를 고정으로 두고 이제 불기둥이냐 화력이냐인데, 자, 삼 번 스킬이 약간은 차징 시간이 있단 말이에요. 이게 좀 싫다 라고 하면 삼 번 스킬을 받아줄만 할 것 같고요. 또 이 번 스킬을 활용해서 여기에 불기둥인데, 네, 불시잿더미 불기둥을 활용하는 콤보도 있고 불시잿더미 화력을 활용하는 콤보도 있습니다. 뭐 간단히 생각하면 그냥 둘 중 하나 뜨는 거 사용하시고요. 한 번씩 써보시고 난 이게 더 좋다, 이 콤보가 매끄러운 것 같다 하면 그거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불시잿더미가 우선순위다.
네, 다음 마법사의 마지막 전직 형태인 빙결술사예요. 자, 먼저 영 티어는 빙검과 오로라입니다. 자, 빙검은 일 스킬의 변화인데 보통은 뭐 데미지 용도로 좀 써준다라 보시면 되고, 그 다음 오 번 스킬, 이게 오 번 스킬의 시전 시간을 많이 줄여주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 번 스킬이 먼저가 아닌가 싶은데 어, 일 번 스킬도 그에 못지않게 많은 분들의 선호를 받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마지막 한 자리에 북풍, 이 번 스킬 변화인데요. 여기 이 번 스킬을 약간 좀 더 원거리 사용하는 느낌, 어쨌든 이펙트가 좀 많이 변하고요. 재사용되기 시간이 감소하는 것 때문에 자, 이 번 스킬, 그러니까 빙검, 오로라, 북풍 조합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. 다른 스킬을 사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, 현재는. 네, 다음으로 힐러. 힐러는 세 가지를 거의 고정으로 가주는 것 같아요. 자, 이 번과 삼 번, 오 번 고정으로 가주는데요. 자, 이 번이 억압이고요. 삼 번이 물결이고 오 번이 빗물입니다. 자, 이 번 스킬이 여기에 폭발시키면서 약간의 데미지를 넣어주게 되고, 삼 번 스킬, 요거는 이제 아군에겐 치유를 주고 적에게는 피해를 주죠. 요 스킬을 강화시켜준다. 그리고 오 번 스킬 변화가 빗물이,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 힐러분들은 이렇게 고정으로 가져가 주시더라고요. 네, 다음으로 힐러의 두 번째 전직 형태 사제입니다. 사제는 일단 영 티어, 날개와 희생은 거의 필수적으로 가져가 주셔야 되는데, 여기에서 이 스킬 신성력 소모에서 회복량이 증가한다. 네, 그리고 사 스킬도 꽤 중요한데 두 배의 체력을 소모하는 대신에 두 배로 강화된 성역을 생성한다. 굉장히 중요합니다, 이 두 가지. 거기에다가 이제 나머지 한 자리에 결속이냐 빗줄기냐 선택인데요. 먼저 결속은 일 스킬 강화예요. 뭐 간단하게 요약해드리면 일 스킬은 약간은 오토 느낌 더 나고요. 그리고 오 스킬은 좀 데미지 쪽으로, 빛의 창을 쏘는 쪽으로 해가지고 둘 중 하나로 갈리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일 번과 오 번 중에 뜨는 거 사용하시되 뭐 둘 다 떴다라면 취향껏 한번 사용해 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힐러의 마지막 전직 수도사입니다. 먼저 영 티어 업화예요. 무조건 있어야죠. 사 스킬이 주력입니다. 여기 굉장히 중요하고, 자, 아군 회복에다가 뭐 피해까지 주게 되네요. 자, 그리고 일 티어의 응보와 광휘 순서대로 이 스킬과 오 스킬인데 보통은 업화, 응보, 광휘로 가주는데 만약에 둘 중 하나가 안 떴다, 혹은 나중에 지금 보시면 아군의 속성 지속 피해를 모두 해제한다. 요게 나중에 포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떴다라면 킵해 놓으시는 게 어떤가 생각을 해요. 일단은 업화, 응보, 광휘로 사, 이, 오 강화를 보통 많이 해줍니다. 이렇게 사용해 주시되 나중 가서 삼 스킬을 사용할 가능성이 있다, 혹은 이, 오가 안 떴다라면 대신 요거 사용하면서 이 번, 오 번 존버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네, 마지막 음유시인이에요. 제가 지난 영상 음유시인 영상에서 아무래도 제가 좀 생각을 잘못했던 게 좀 사용하면서 적응하고 난이도가 얼마나 어려운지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는 영상을 <laughs> 찍어보려 했는데 많은 분들이 좀 낮은 숙련도에 대해 지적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랭커분들 계정 구해서 좀 더 높은 숙련도로 한번 영상 준비해볼 예정이니까 많이 기다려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대표적으로 음유시인 좀 낮은 숙련도를 보여드렸었는데 굉장히 좀 괜찮아 보이는 뭐 직업 중 하나예요. 자, 일단 보면 영 티어 세 가지 거의 고정으로 이 세 가지가 필요하지 않나 싶은데 일단 삼 번과 이 번 꽤나 중요한 거 아실 겁니다. 근데 여기에서 좀 오 번도 정말 중요하다 생각하는 게 상대에게 약화 효과를 부여하는 오 번, 요게 일 번 스킬과는 다르게 첫 타뿐만 아니라 지속시간 동안 계속해서 약화 효과를 준다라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오 번 스킬이 정말 중요하지 않나. 뭐 그러니까 아군에게 좀 버프 효과를 주고 적을 약화시키는 그런 좀 버퍼, debuffer로서 오 번이 좀 필요하지 않나 싶어서 삼, 오, 이가 고정이 아닌가 싶고, 뭐 이 중에서 내가 취향이 아니다 싶은 거 하나 빼시고 일 번을 들어주는 방법도 있긴 합니다. 왜냐면 일 번이 시전 시간이 길긴 해요. 근데 저는 사실 앞에서 뺄 게 좀 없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해서 삼, 오, 이 가장 추천드리는데, 뭐 굳이 바꾼다라면 저는 삼, 오를 유지시켜 놓고 일을 이 스킬 변화 대신에 재치 대신에 사용할 것 같아요. 화음, 조롱, 재치, 급습 순서였습니다. 네, 다음 음유시인의 댄서예요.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아, 룬 변화가 너무 없다 싶어서 넘어갔던 직업인데 뭐 그만큼 좀 정확히 알고 있거든요. 일단 중요한 거 일 스킬과 오 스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두 가지는 좀 필수라 보시면 되고, 그 중에서 저는 일 스킬이 더 필수가 아닌가. 왜냐면 오 스킬에 아군에게 추가 타 효과를 주는 이 범위가 굉장히 좁아가지고 일 스킬이 더 필수 같아요. 그 다음에 오 스킬 이렇게 순서대로 맞춰주시고, 그 다음 하나가 선택인데 이 사 스킬에 다음 스킬이 주는 피해 증가가 되게 높아요. 확정적으로 십 퍼센트인가 데미지 증가를 시켜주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간결함 사 스킬이 중요하지 않나 생각을 하고, 그에 못지않게 삼 스킬, 그러니까 붙어서 치는 스킬인데 이게 강타예요. 그래서 엠블렘 효과를 이용해서 강타 이후에 연타 증가 콤보 활용하기 위해 삼 번 항상 콤보의 앞순서로 들어가거든요. 근데 이게 사실 체감이 잘 안 되지 않나 제가 사용해 봤는데, 그래서 저는 일, 사, 오 추천드리지만 뭐 일, 오, 삼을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. 이렇게 해서 댄서 설명드렸고요. 마지막 음유시인의 악사입니다. 자, 악사도 너무 난이도가 높다 보니까 제가 하다가 약간 때려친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데 좀 더 연구해서 좀 더 높은 숙련도로 영상 한번 준비해 볼까 하니까 악사 유저분들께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한 번 더 전해드리고요. 지난 티어표 영상은 아무래도 제가 약간 좀 욕심을 내봤는데 역시나 좀 이제 의견들이 갈리더라고요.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 생각을 하고 어쨌든 제 나름대로 좀 최선의 영상이었고 악사 쪽도 좀 준비가 된다면 영상을 한번 더 올려볼 예정입니다. 자, 어쨌든 악사 영 티어 룬은요, 먼저 오 번과 이 번. 자, 여기 약간 취향이 갈릴 수 있는데 일단 종장과 박애는 무조건 좀 가져가 주시고, 그 중에서 종장이 더 필수입니다. 종장 이후에 박애를 맞춰주는 네, 그런 메타고요. 그 이후에 속주와 이종주 모두 사 스킬 변환돼요. 우선은 오 번과 이 번 종장과 박애 고정을 해놓고 한자리에 속주 사 스킬 사용 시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냐, 혹은 재사용 대기 시간이 소폭 증가하는 대신에 최대 스택 수 일 증가냐, 둘 중 하나 선택인데 저는 이제 앞선 속주가 좀 더 매끄럽게 돌아가는 것 같고 실제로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, 오, 사, 사 중에서도 속주가 가장 괜찮지 않나 싶고 속주가 안 떴으면 이종주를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다른 방식으로 활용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긴 한데 보통은 요게 약간 메타고 가장 괜찮아 보여서 이 방식을 좀 소개시켜 드리고, 혹시나 제가 설명드린 거 이외에 어, 전 이렇게 활용하는데 이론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런 의견이 있다라면 댓글 달아주시면 참고해가지고 제가 다음 영상 반영해서 자, 앞으로 더 도움되는 영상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굉장히 열심히 준비한 영상인데 좋아요, 구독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좀 부탁드리면서 여러분 항상 행복하시고 무엇보다 건강하시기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